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다른 공간에 있죠. 뭔가 여러분들이랑 편하게 얘기하고 싶어서 오늘은 여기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랑 좀 얘기하고 싶은 주제는 바로 힐링이라는 키워드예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힐링을 하시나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우리 다 똑같겠지만 책 읽는 거 정말 저한테는 힐링이에요. 왜냐면 너무 바쁜 이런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, 우리가. 해야 될 것도 많고 일도 많은데 그 와중에 책을 읽고 뭔가 이 책 속에 다른 세계로 들어가면 나의 현실은 있고 이제 그 세계에서 살고 있는 느낌이 들잖아요. 그래서 되게 마음의 안정을 주기 때문에 독서가 힐링 중에 하나다 라고 생각을 하고, 저는 방 구조 바꾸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왜냐면 매일매일 보는 나의 이런 공간이잖아요. 근데 늘 너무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가구가 있으면 좀 지긋지긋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것저것 옮기고 막 바꾸고 하는 과정에서 저는 좀 힐링을 받아서, 그래서 그런 것도 저한테 힐링이고, 귀여운 거 사는 거를 좋아합니다. 근데 막 아무거나 사진 않아요. 왜냐면 제가 옛날에는 그냥 쿠팡 같은 데에서 막 이것저것 싼 거 그냥 사가지고 막 했는데 요즘은 그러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내가 발품 팔아서 진짜 내 마음에 쏙 드는 귀여운 게 있을 때 그때 좀 이렇게 사는 행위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산 것도 이 귀여운 폰 케이스를 하나 샀고요. 그다음에 보시다시피 여기 귀여운 조명이 있어요. 이 조명도 샀고 이런 포근포근한 느낌의 쿠션도 샀습니다. 뭐 이런 것들도 소소한 힐링 포인트 중에 하나죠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저는 여행을 진짜 좋아해요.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월 달에도 일본에 한 달 동안 혼자 여행을 다녀왔고, 그리고 최근에는 촬영 때문에 간 거지만 제주도에도 다녀왔어요. 그래서 오늘은 뭔가 이런 힐링 느낌의 주제인 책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. 진짜 제목부터 이미 끝났어요. 뭐냐면 여행을 대신해 드립니다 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일본 소설이고요. 하라다 마하라는 분이 지었어요. 거의 삼백칠십 페이지인데 정말 제가 이런 소설은 사실 잘 안 읽거든요. 이런 약간 힐링 소설 같은 느낌? 근데 그 편견을 깨준 책입니다. 진짜 왜 이런 소설을 사람들이 가끔 읽고 좋아하는지 알겠더라고요. 떠날 수 없는 누군가를 위해, 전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는 누군가를 위해 당신의 여행을 대신해 드립니다. 함께 상처받고 웃고 감동하는 여행 대리인의 따뜻하고 기적 같은 이야기 라고 되어 있고, 그 밑에 아이돌 출신 연예인 오카에리는 방송에서 광고주의 이름을 잘못 말하는 바람에 유일하게 출연 중이었던 티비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고 만다. 이를 계기로 시작하게 된 일은 바로 누군가를 대신하여 여행을 떠나는 일이었다. 이 책은 저처럼 여러분들처럼 여행하는 거를 정말 좋아하지만 어떤 이유로 떠날 수 없는 사람들 있죠. 그런 사람들을 대신해서 여행을 해주는 그런 좀 특별한 직업을 가진 어떤 여자아이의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이런 대리 여행을 해주면서 만나는 사람들, 그리고 이 여행을 하면서 마음의 치유를 얻기도 하고 그런 따뜻하고 몽글몽글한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. 일단 뭔가 여행을 내가 직접 가면 직접 갔지 대리 여행을 해준다는 설정이 저한테는 되게 독특하게 다가왔거든요. 일단 이 책의 주인공은 오카에리라는 여자아이예요. 근데 그냥 일반 여자애가 아니고 사실 연예인이거든요. 근데 인기 진짜 없는 연예인 있죠. 그래서 겨우 한 방송에만 출연을 해서 연명을 하고 있는 그런 연예인인데, 그 프로그램이 소소여행이라는 여행 프로그램이에요. 어디 지역에 가서 그 지역의 특산물을 막 소개하고 맛집에서 먹고 그런 방송을 하는 여자인데, 안 그래도 인기가 없어서 이 방송 하나만 하고 있었는데 이 방송에서 스폰을 해주고 있던 그 광고주의 이름을 잘못 말해가지고 그 방송에서조차 하차를 합니다. 근데 이 오카에리는 원래 그냥 여행을 좋아하는 애고 되게 밝고 성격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 방송이 끝났지만 굴하지 않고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막 이렇게 고민을 막 해요. 그 소속사 사장님이랑. 근데 그때 어떤 사람이 이 오카에리를 찾아와요. 이 소속사를 찾아와가지고 이상한 부탁을 하는 거예요. 자기 딸이 지금 병원에 누워있다. 어디를 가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아이를 대신해서 여행을 제발 떠나달라. 보수는 넉넉히 주겠다. 그곳의 풍경을 좀 담아와달라. 이 딸을 일단 만나러 가요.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벚꽃이 있는 거예요. 근데 거기를 대신 봐달라고, 제발 부탁이니까 나 대신 꼭 보고 와달라고 부탁을 하고 거기 가서 이거 좀 먹어달라고 부탁을 하고, 그래서 이거를 자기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찍어와요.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, 이 오카에리가 한 번도 촬영해본 적이 없는데 그 촬영팀 사람들한테 몇 가지 팁을 전수를 받아서 찍어요. 어떤 팁을 주냐면, 이 벚꽃은 탐스러워 보이도록 촬영해야 돼. 그래서 아래에서 올려다 보이는 앵글로 찍어라. 이런 말도 나오고, 그 다음에 근처 지나가는 사람들 인터뷰를 따라, 뭐 이런 식으로 진짜 촬영할 때 필요한 그런 연출 같은 게 되게 많이 나와 있어서 저는 같은 연출자로서 되게 재밌게 읽었거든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직접 여행을 가서 자기가 찍어서 옵니다. 여행을 부탁한 사람한테 이 영상을 편집해서 보여주는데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. 너무 행복해하고, 이런 식으로 이제 남의 여행을 대신해주고 있는데 갑자기 또 누군가가 오카에리를 찾아옵니다. 진짜 상상도 못했던 인물이 찾아와서 말도 안 되는 부탁을 하는 거예요. 아무튼 이런 내용을 갖고 있는 책입니다. 근데 제가 이 책을 읽고 좋았던 부분을 또 안 알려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줄친 부분 몇 가지를 또 소개해드릴게요. 이 여행을 부탁한 사람이 마요예요. 그래서 마요씨, 오래오래 살아서 여행을 떠나주세요. 사랑하는 사람과 파란 하늘 아래 활짝 핀 벚꽃나무 아래를 웃으며 여행해주세요. 저는 오늘 여행을 했습니다. 당신이 다시 한번 여행을 떠날 그날을 위해서. 제가 이 책에서 되게 감동받았던 거는 이 오카에리라는 친구가 돈을 위해 그냥 자기 연예인 생활을 위해서 여행을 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여행이라는 거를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마음이 너무 잘 표현이 돼 있는 거예요. 그 부분을 읽으면서 되게 저도 기분이 좋아졌거든요. 그게 좀 소설의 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. 이 마을은요, 바쁘다거나 큰일이라거나 더는 못하겠다는 마음을 풀어주는 곳이거든요. 실제로 저도 그랬고요. 이 마을에서 정말 큰 도움을 받았어요. 이런 문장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이거 읽고 아, 요즘 진짜 너무 일 때문에 지쳤거든요. 근데 뭔가 이 문장 자체를 읽는 것만으로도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여행의 묘미가 그런 거잖아요. 모르는 사람을 만난다는 거. 알지 못했던 사람을 만나서 말을 섞다가 친구가 되고, 그 낯선 사람으로부터 어떤 거를 얻고 내가 다시 태어나거나 나도 몰랐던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계기가 되어줄 수 있잖아요. 그게 여행의 묘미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그 묘미 덩어리예요. 진짜 집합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읽으면서 진짜 나는 이 대리 여행을 해주는 책을 읽고 있는 거지만 나 또한 얘랑 같이 여행을 하는 느낌이 강해요.
그리고 삼백삼십오 쪽에 이 느낌은 뭘까? 왠지 모르게 그리운 느낌이 들었다. 땅바닥에 쭈그려 앉아 손끝으로 자연 속에 살아 숨쉬는 것들을 걸어모으는 감각. 고향 섬에서 친구들과 꽃을 따고 남동생과 조약돌과 조개 껍데기를 주우러 다니던 바로 그 느낌과 똑 닮았다. 이상하다. 나뭇잎을 줍고 있을 뿐인데 왜 이렇게 안심이 되지? 라는 문장이 있는데, 제가 최근에 밀가루 반죽을 해가지고 막 빵 같은 거를 만들었어요. 호떡 같은 거. 그리고 수제비 반죽해서 수제비 파스타도 만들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촉감놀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너무 기분을 리프레시하게 만들고 내가 좀 핸드폰이라든지 컴퓨터라든지 그런 거를 내려놓고 내 자신과 내 감각만을 가지고서 힐링을 하는 거죠. 진짜 그런 순간이 너무 필요하다고 느껴요. 요즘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그런 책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했어요. 왜냐면 이 여행을 대신해 드립니다라는 게 사실은 여행을 빼고 생각을 해도 말이 되더라고요. 예를 들어 책을 대신 읽어드립니다라든지 요리를 대신 해드립니다라든지 이렇게 뭔가 대신 해준다라고 말이 붙기는 하지만 사실 그 대신 해주는 누군가를 통해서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책은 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냥 쭉 읽느라고 줄친 부분이 <laughs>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오늘의 주제는 힐링이었는데요. 저는 내 자신이 뭘 했을 때 좀 마음의 평안을 얻는지 그런 걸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어떨 때 행복한지를 좀 찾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 여행을 대신해드립니다 라는 책이랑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가 직접 만날 수 없는 사람, 그리고 직접 갈 수 없는 곳을 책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하잖아요. 그것도 저는 여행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책 읽는 거, 독서하는 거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즐겁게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대신 여행을 떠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저랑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